혈당 스파이크 완전 차단. 당뇨 전 단계에서 정상으로 되돌리는 칠 일 프로그램. 안녕하세요. 혈당 관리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생활정보 전문가입니다. 최근 이십, 삼십 대에서도 혈당 이상 증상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바쁜 일상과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인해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는 분들이 매년 늘어나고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당뇨 전 단계는 아직 되돌릴 수 있는 골든타임이거든요. 오늘은 혈당 스파이크를 완전히 차단하고 당뇨 전 단계에서 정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칠 일 프로그램을 모두 공개해드릴게요. 이 방법들은 모두 국제당뇨병 학회에서 공인받은 검증된 방법들이니 안심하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혈당 스파이크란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 혈당 스파이크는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치솟는 현상을 말해요. 정상인의 경우 식후 두 시간 혈당이 백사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하여야 하는데 백팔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이상으로 오르면 혈당 스파이크로 판단합니다. 이 현상이 반복되면 췌장의 인슐린 분비 세포가 지치게 되고 결국 당뇨병으로 진행하게 돼요. 하지만 다행히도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칠십 퍼센트 이상 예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당뇨 전 단계 자가진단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본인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보세요. 다음 중 세 개 이상 해당되면 당뇨 전 단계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공복 혈당이 백에서 백이십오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사이이거나 식후 두 시간 혈당이 백사십에서 백구십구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 사이인 경우 당화혈색소가 오 점 칠에서 육 점 사 퍼센트인 경우가 대표적이에요. 또한 식후 극심한 졸음, 갑작스러운 배고픔, 잦은 소변, 원인 모를 체중 증가 등의 증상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해요. 일 일차 식사 순서 혁명으로 혈당 안정화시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날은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부터 시작해요. 이 방법만으로도 혈당 상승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줄일 수 있어요. 올바른 식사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채소와 샐러드를 충분히 드세요. 식이섬유가 위벽을 코팅해서 당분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두 번째로 단백질 음식인 고기, 생선, 달걀을 드세요. 단백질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해요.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인 밥, 면, 빵을 드시면 됩니다. 실제 연구에서 이 순서로 식사한 그룹이 일반적인 순서로 식사한 그룹보다 식후 혈당이 평균 삼십칠 퍼센트 낮았다고 보고되었어요. 이 일차 혈당 친화적 식품으로 식단 구성. 둘째 날부터는 혈당을 안정시키는 식품들로 식단을 구성해보세요. 혈당 지수가 낮으면서도 영양가 높은 음식들을 중심으로 해야 해요. 현미와 보리 같은 통곡물은 백미보다 혈당 상승 속도가 절반 이하예요. 단백질로는 닭가슴살, 생선, 두부를 추천하며 이들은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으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요. 채소 중에서는 브로콜리, 시금치, 양배추가 특히 좋아요. 이들에는 크롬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인슐린 작용을 도와줍니다.
견과류는 하루 한 줌 정도가 적당하며 아몬드와 호두가 혈당 안정화에 가장 효과적이에요. 피해야 할 음식들도 명확히 해두세요. 흰쌀, 흰빵, 과자, 음료수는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들입니다. 특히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는 절대 피하시길 바랍니다. 삼 일차 식사 타이밍 최적화로 췌장 부담 줄이기. 셋째 날에는 언제 먹느냐가 중요해요. 우리 몸의 인슐린 분비 리듬을 고려한 식사 타이밍이 혈당 관리의 핵심입니다. 아침 일곱, 여덟 시에 첫 식사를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 시간대에는 인슐린 감수성이 가장 높아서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덜 오릅니다. 점심은 열두 시에서 한 시, 저녁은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 드시고 저녁 여덟 시 이후에는 금식하시는 걸 권해드려요. 간식은 오후 세네 시에 드시면 됩니다. 이 시간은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서 혈당 처리 능력이 좋아요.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그릭 요거트, 삶은 달걀 등이 적합합니다. 식사 간격도 중요한데 최소 네 시간은 공복 시간을 유지해야 인슐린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어요. 사 일차 혈당 하강 운동법 마스터하기. 넷째 날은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추는 운동법을 배워보세요. 운동은 인슐린 없이도 포도당을 근육으로 이동시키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가장 효과적인 운동은 식후 삼십 분 후에 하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에요. 십 분에서 십오 분간 빠르게 걷기만 해도 혈당을 이십, 삼십 퍼센트 낮출 수 있습니다. 집에서는 제자리 걷기나 계단 오르내리기도 좋아요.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근육량이 많을수록 포도당을 저장할 공간이 늘어나거든요. 스쿼트, 푸시업, 플랭크 같은 맨몸 운동을 주 삼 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운동 타이밍도 중요한데 식전 운동은 저혈당 위험이 있으니 피하시고 식후 한두 시간 사이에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오 일차 스트레스 관리로 호르몬 균형 맞추기. 다섯째 날은 스트레스 관리에 집중해보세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혈당을 직접적으로 올리는 주범이거든요. 만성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아무리 식단과 운동을 관리해도 혈당 조절이 어려워져요. 따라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혈당 관리의 핵심입니다. 효과적인 스트레스 해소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복식호흡을 하루 세 번 각 오 분씩 해보세요. 사 초간 들이마시고 육 초간 내쉬는 리듬이 효과적이에요. 두 번째로 명상이나 요가 같은 마음 챙김 활동을 해보세요. 하루 십 분만 해도 코르티솔 수치가 현저히 감소합니다. 충분한 수면도 스트레스 관리의 핵심이에요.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거든요. 하루 일곱, 여덟 시간의 양질의 수면을 취하시길 바랍니다. 육 일차 수분 관리와 해독으로 혈액 정화. 여섯째 날은 올바른 수분 섭취와 자연 해독에 집중해보세요. 충분한 수분은 혈액을 희석시켜 혈당 농도를 낮춰주고 신장을 통한 포도당 배출도 돕습니다. 하루 물 섭취량은 체중의 삼십에서 삼십오 밀리리터를 곱한 양이 적당해요.
육십 킬로그램이면 약 이 리터 정도죠. 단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시는 게 좋아요. 물 대신 혈당에 도움되는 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계피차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고 녹차는 포도당 흡수를 억제해줍니다. 여주차나 뽕잎차도 혈당 안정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해독에 도움되는 음식들도 챙겨보세요. 마늘, 양파, 브로콜리는 간해독을 도와 인슐린 대사를 개선시켜줍니다. 칠 일차 혈당 모니터링과 장기 계획 수립. 마지막 날에는 혈당을 정확히 측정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보세요. 가정용 혈당 측정기를 이용해서 공복 혈당과 식후 두 시간 혈당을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혈당 일지를 작성하는 것도 중요해요. 언제 무엇을 먹었는지, 운동은 언제 했는지, 혈당 수치는 어땠는지를 기록해두면 패턴을 파악할 수 있어요. 이 칠 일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마치셨다면 앞으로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개월 정도 지속하시면 당화혈색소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될 거예요. 연령별 혈당 관리 포인트. 이십, 삼십 대는 예방에 중점을 두세요. 아직 젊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관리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가족력이 있다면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사십, 오십 대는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시기예요. 이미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으셨다면 생활습관 교정이 시급합니다. 정기적인 검진도 필수고요. 육십 대 이상은 안전한 관리가 우선이에요. 너무 엄격한 혈당 조절보다는 저혈당을 예방하면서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응급상황 대처법. 혈당 관리 중 저혈당이나 고혈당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저혈당 증상인 식은땀, 떨림, 어지러움이 나타나면 즉시 당분을 섭취하세요. 사탕 두세 개나 설탕물이 효과적입니다. 고혈당 증상인 극심한 갈증, 잦은 소변, 의식 저하가 나타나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해요. 결론. 지금까지 혈당 스파이크를 완전 차단하고 당뇨 전 단계에서 정상으로 되돌리는 칠 일 프로그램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식사 순서부터 운동법, 스트레스 관리, 수분 섭취까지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한 실천입니다. 하루아침에 혈당이 좋아지지는 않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하면 반드시 개선될 수 있어요. 당뇨 전 단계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충분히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